커지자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에서 물러났습니다.
네, 프랑스에서는 정부가 정년을 예순네 살로 이 년 더 연장하자고 연금개혁안을 내놓자 선생님부터 경찰까지 총파업에 나섰습니다. 대규모 파업으로 한때 거의 모든 부문이 멈춰섰는데 정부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파리 유원중 특파원입니다.
파리 시민들의 발인 지하철과 수도권을 연결하는 열차가 평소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들도 파업에 동참했습니다. 많은 시민들은 아이 돌봄을 위해 재택근무를 선택했습니다. 공항에서도 파업 여파가 이어져 항공편 취소가 잇따랐습니다. 버스와 고속열차 등 대중교통이 마비 상태에 빠지면서 큰 불편이 이어졌지만 파업을 지지하는 시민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Le train a été annulé, j'ai dû le prendre ce matin, en loupant également le travail.
Oui, oui, je suis plutôt favorable. C'est bon, voilà, une, une expression de <laughs> mécontentement euh, vis-à-vis des décisions du gouvernement.
프랑스의 여덟 개 주요 노조가 연대해버린 총파업. 전국적으로 파업 참가자가 팔십만 명을 못 넘길 것이란 예상을 깨고 공식 집계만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Euh, je, je pense que c'est parti beaucoup plus fort. Enfin, je pense pas, d'ailleurs, j'ai les chiffres, c'est parti beaucoup plus fort qu'en deux mille dix-neuf. Ça, je peux vous l'assurer.
프랑스 정부는 인구 고령화로 연금제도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며 개혁을 완수하겠다는 입장. 그러나 반대 여론이 예상보다 높은 것으로 관측되면서 노조와 대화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Des moments où vous avez bah, de moins en moins d'actifs et de plus en plus de retraités, si vous voulez que le pacte entre les générations soit juste, il faut procéder à cette réforme.
노조 측은 오는 이십삼 일과 삼십일 일 또다시 전국적인 반대 투쟁에 나설 계획입니다. 정부는 유류세 인상 반대가 반정부 시위로 확산했던 노란조끼 시위 때처럼 이번 파업 집회가 폭력적으로 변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유원중입니다.
이십 년 넘게 사용해온 충청북도의 슬로건과 상징이 삼월에 교체될 예정인 가운데 장기적인 안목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다양한 스포츠 경기대회를 유치한 제천시가 스포츠 관광 도시로서의 도약을 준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문화가 자리 잡으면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새로운 전시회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소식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가 국내에서 첫 발생한 지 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지난 삼 년간 충북에서는 도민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구십삼만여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고 이 가운데 천 명이 숨졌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삼 년을 한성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삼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한 중국 국적의 삼십오 세 여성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십일 일 뒤 중국에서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확산하면서 중국 우한에 거주하던 교민 백오십 명이 귀국해 진천 인재개발원으로 입소했습니다.
인재개발원에 수용하는 것을 결사 반대한다.
신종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으로 일부에서는 입소 반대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충북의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국내 첫 발생 후 약 한 달 뒤에 나왔습니다. 증평 모 군부대 소속 삼십 대 장교로 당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증했던 대구를 방문한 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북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때는 코로나십구 하위 변이인 오미크론이 크게 확산하던 지난해 삼월입니다. 당시 충북의 하루 확진자는 최고 만 칠천삼백 명으로 대유행은 약 이 개월간 이어졌습니다. 전염병이 유행한 지 어느덧 삼 년째. 충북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어제 기준으로 구십삼만 팔천칠백칠십삼 명입니다. 충북 인구의 오십팔 점 구 퍼센트가 감염된 셈입니다. 이 가운데 천 명이 숨졌습니다. 충북의 지난 한 주간 일평균 확진자 수는 구백오십오 점 일 명, 칠 차 유행이 지난해 십이월 정점을 찍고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편 정부는 설 연휴가 끝난 뒤인 오는 삼십 일부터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에서 권고사항으로 변경했습니다.
방역 당국은 고위험군 보호에 집중하면서도 사회 각 분야의 완전한 일상 회복을 앞당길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를 통제 가능한 유행으로 관리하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삼 년. 방역당국은 확산 초기 두렵기만 했던 신종 전염병이 이제 대처 가능한 전염병으로 토착화되어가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성원입니다.
민선 팔 기 충청북도의 새로운 이미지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는 삼월 시대를 아우를 수 있는 충북의 슬로건과 상징 마크를 새로 정하기로 했는데요. 충북 도민들이 오랫동안 사랑하는 상징물이 탄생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도 경계마다 세워져 충북을 찾는 이들을 반갑게 맞던 마스코트 고드미와 바름이. 해와 산, 물이 어우러져 충북의 청정 자연을 뜻하는 상징 마크. 모두 이십 년 넘게 충북을 대표해왔습니다. 충북 브랜드 슬로건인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은 민선 오 기 이후 최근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상징물들이 전통적인 이미지에 갇혀 변화하는 시대 흐름을 담지 못한다는 지적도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이에 충청북도가 대대적인 브랜드 손질에 나섰습니다. 올해 브랜드 전략팀을 새로 꾸리고 삼월까지 각종 상징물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또 이달 중 브랜드 위원회를 구성해 마스코트 존치 여부도 결정합니다.
차별화된 브랜드 이미지가 부재하다는 인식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역사문화 환경적 정체성이나 아니면 미래 지향점, 그리고 충청북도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매력을 좀 담은.
다만 브랜드 교체에 수억 원의 예산이 드는 만큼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장기적인 비전으로 도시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시민적 관점에서 신중하게 정행해야만 예산 낭비 요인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청북도는 지난해 말 새로운 슬로건을 공모한 결과 삼천 건 이상이 접수됐다며 최종 확정을 위해 조만간 주민공청회와 설문조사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제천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스포츠 대회 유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올해 칠십여 개 대회가 제천에서 열리는데 참가 선수단 연인원만 삼십오만 명에 달해서 수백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도 기대됩니다. 정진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초중고교 탁구팀과 실업팀까지 모두가 참가하는 국내 최고 권위의 탁구대회입니다. 참가 선수만 팔백 명 이상으로 코치진과 대회 관계자까지 모두 천여 명이 제천을 찾았습니다. 이들이 대회 기간 식비와 숙박비 등으로 소비하는 금액은 오억 원가량, 지역 경제에 미치는 간접 효과는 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제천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이 대회를 적극적으로 유치한 이유입니다.
선수들이 경기 외에 또 훈련이나 이렇게 컨디션 관리하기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천의 이제 음식이라든가 숙박시설 이런 부분이 타 시도에 비해 좀 잘 돼 있어서.
제천시는 올 초 대한축구협회와 협약을 맺고 선수 이천오백여 명이 참가하는 추계 전국 중등축구대회를 앞으로 사 년간 제천에서 열기로 확정했습니다. 축구와 탁구뿐만 아니라 야구와 배구, 농구 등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칠십여 개의 전국대회를 올 연말까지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른 직접 소비 효과는 이백억 원, 지역 경제에 미칠 간접 효과는 육백오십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스포츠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많은 경기장을 추가로 더 어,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꾸준히 대회 유치해서 어, 좀 안정적인 대회 유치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스포츠 마케팅과 관광을 융합한 스포츠 관광도시를 표방하고 있는 제천시가 스포츠를 기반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의 영향으로 비대면을 선호하면서 전시 문화도 바뀌고 있는데요. 최근 청주 시립미술관이 온라인 관람객을 늘리기 위해서 환경미술 플랫폼 등을 갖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미술관에 들어서자 낯선 모니터와 아홉 마리의 용의 모습을 형상화한 전시물이 나타납니다. 미디어 기기를 비추자 참여형 에이알 증강현실 프로그램을 통해 버드나무 등 대청호와 주변 환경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디지털 기기를 통해서 어, 새로운 풍경들을 관람할 수 있어서 좋았고 어, 저만의 그런 정원을 꾸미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청주시립미술관이 정부의 스마트 공립미술관 지원 사업을 통해 대청호 환경미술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미술관에서 전시된 사진과 영상 등의 작품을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온라인을 통해 쉽게 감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대청호 환경미술 프로젝트는 환경보호의 소중함은 물론 대청호 수몰의 아픔과 생명의 신비로움까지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환경미술과 관련돼 있는 전시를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으로 계속해서 구축해 나감으로써 더 많은 정보와 또 전시 내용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역할을.
청주시립미술관은 앞으로 온라인 관람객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디지털 자료 전산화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괴산군이 귀농인의 창업비용과 주택구입 자금을 지원하며 인구 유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또 영동군의 전기차 충전 시설이 다음 달부터 백삼십 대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윤소영 기자입니다.
농촌에서의 삶을 꿈꾸지만 높은 초기 정착금은 예비 귀농인들의 큰 부담입니다. 이에 괴산군이 귀농인의 창업 비용과 주택 구입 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농촌 외 지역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하고 괴산으로 전입한 지 오 년이 지나지 않은 만 육십오 세 이하 귀농인 세대주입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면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대출금리로 농업 창업 자금은 최대 삼억 원, 주택 구입 자금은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정년하시고 그 금액을 갖고 이제 농촌을 이주하시게 되는데 보통 집과 땅을 사면 거기에 대해서는 금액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옥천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에게 현장에서 해결하기 어렵거나 친환경 농업을 위해 필요한 기술 등이 무엇인지를 직접 제안받습니다. 기간은 다음 달 십 일까지입니다. 옥천군은 올해 네 건의 과제를 선정해 사업비 이천만 원을 들여 일 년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동군의 전기차 충전 시설이 대폭 늘어날 전망입니다. 영동군은 주요 관광지, 산업단지 등 스물두 곳에 오십 킬로와트 규모의 전기차 급속 충전기 마흔두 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동군에는 여든여덟 대의 충전시설이 있고 추가 설치가 마무리되는 다음 달부터는 모두 백삼십 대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윤수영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삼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임창신님 삼십만 원, 영혼 노래교실에서 십칠만 칠천 원, 이익근, 송광호, 최명순님께서 각각 십만 원, 김육환, 한옥태님께서 각각 오만 원, 윤종범, 안경진님께서 삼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KBS 청주방송 총국은 이달 말까지 이웃돕기 성금을 접수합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를 기해 충주와 제천, 음성, 괴산의 한파 경보가 청주를 비롯한 나머지 일곱 개 시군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충북 지역은 설 연휴 내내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육 도에서 구 도로 오늘보다 십 도가량 떨어지겠고 낮 최고기온도 영하 일 도에서 영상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설날인 이십이일 충북에 눈이나 비가 오겠고 연휴 후반에 가장 강력한 추위가 찾아오겠다며 건강관리를 강조했습니다. 음성군에 지어질 국립소방병원의 입찰 비리 의혹과 관련해서 소방청 전 차장이 구속됐습니다. 청주지방검찰청은 병원 입찰 과정을 방해한 혐의로 전 소방청 차장 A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소방청 정책국장으로 일하던 이천이십 년 팔월 병원 입찰과 관련한 정보를 특정 업자에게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같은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전 소방청장 B씨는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는 이유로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청주시는 공동주택 입주민들의 정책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공동주택 온라인 투표 이용 수수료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으로 단지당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청주시는 최근 사 년 동안 열세 개 단지에 팔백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충북 뉴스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철저히 고립되며 리그 오 호 골 사냥에 실패했습니다. 토트넘은 후반에만 네 골을 내주며 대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준희 기자가 전합니다.